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티비의 양영태입니다. 이 검찰이 공수처가 윤석열 대통령의 영장 일련 번호를 누락시킨, 누락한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네. 검찰은 공수처를 수사하고 있는데 대통령 수사자료 일부를 누락한 혐의로 지금 수사하고 있습니다. 여권에서는 공수처가 서울중앙지법에 영장을 청구해놓고 그런 사실을 숨기려 했다, 이렇게 지금 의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권에서는. 실제 검찰은 공수처가 보낸 영장 일련 번호 일부가 빠져 있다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야, 이 공수처 이거 참 일부러 뺐는지 뭔지는 모르지만 이 공수처 이래가지고 되겠습니까 이거? 영장을 청구한 것도 일련 번호도 빼버리고 안 했다고 그러고 말이죠. 이거는 도둑 같지 않습니까? 공수처가 아니고 이거는 공수도둑처, 도둑처 같은 짓을 하고 있는 것 혹시 아닐까요? 예? 아, 그러니까 여권에서는 공수처가 서울중앙지법에 영장 청구했던 사실조차도 숨기려 했다고 의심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 검찰도 공수처가 보낸 영장 일련 번호 속에 딱 빠져 있더라는 거예요. 일련 번호가 빠져 있는 걸 확인했다는 거죠. 자, 이게 이 검찰이 공수처에서 받은 윤석열 대통령 수사 자료의 영장 일련 번호가 일부가 누락된 사실을 확인한 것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 공수처가 중앙지법에다가 이 윤 대통령 관련 사건 영장을 청구했던 소위 사실을 숨기기 위해서 고의로 일부러 자료를 뺀 건 아닌지 지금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아, 주진우 국민의힘 의원한테 이렇게 물어보니까 검찰에 넘긴 수사 기록 중에 비어있는 일련 번호가 있습니까? 하고 이렇게 물어봤더니 또 검찰은 오동운 공수처장이 국회에서 중앙지법에 영장 청구를 한 적이 없다고 보낸 답변서는 파견 직원의 착오다 하고 해명한 것에 대해서도 허위 답변으로 지금 의심하고 있는 걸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검찰에도 허위 답변을 했다 이거죠. 어? 이건 말이 안 된다 이런 얘기죠. 네. 그래서 이제 점점 일파만파가 되고 있는 겁니다. 예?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죠, 이게. 음? 검찰은 또 오동운 검사처장이, 공수처장이 국회에서 중앙지법에 영장 청구를 한 적이 없다고 보낸 답변서는 파견 직원의 착오다 해명한 거에 대해서도 허위 답변으로 의심하는 걸로 지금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오동운이가 이게 상당히 문제가 많은 사람이네. 이 법을 지켜야 될 사람이 거짓말을 해대고 하는 그런 의심의 대상이 돼서야 되겠습니까?
상부 보고도 없이 직원이 국회에서 답변서를 보낸 게 좀 수상하다는 겁니다. 또 검찰은 당시 공석인 수사기획관 대신에 직무대행인 차정현 부장검사에게 직원이 보고했을 가능성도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검찰은 지난 오일 답변서를 작성한 직원을 특정해달라 하고 공무, 공문을 공수처에 보냈습니다. 공수처 측은요, 차 부장은 지난달 십일월부터 직무대행이었고 국회 답변 당시 수사기획관은 공석이었다, 이렇게 전했거든요. 지금 이, 이게 지금 오동훈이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니면 거짓말 아니면 뭐겠습니까? 왜 이렇게 착오가 나는 거죠? 검찰은 반드시 밝혀내서 오동훈을 혼을 낼 것입니다. 아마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검찰한테 한번 걸리면은 오동훈이고 뭐고 오동훈이고 육동훈이고 다 날아갈 겁니다. 두고 보십시오. 이거는 영장 일 년 번을 없애고 허위 답변을 하고 하는 거, 이거 검찰이 용서를 안 할 겁니다. 아마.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